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을 꽃길로 모시는 실버 꽃길 안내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모르고 선택하시면 한두 달 손해가 아니라 노후 기간 내내 큰 손해를 보실 테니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요즘 육십 세 넘으신 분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두가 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뭘까요? 바로 국민연금 조기수령입니다. 국민연금 조기수령, 과연 유리할까요? 불리할까요? 빨리 받는 게 낫다더라, 아니다, 기다리는 게 낫다더라. 주변에서 의견이 너무 달라서 다들 헷갈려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번 잘못 판단하시면 평생 감액된 연금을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한번 신청하면 취소도 안 됩니다. 되돌릴 방법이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잘못했다가 한 푼도 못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 보니 걱정이 됩니다. 혹시 지금 국민연금 조기 수령을 고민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아니면 배우자분이나 주변 분들이 나 조기로 받을까? 하고 물어보신 분 계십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조기 수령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 착각을 했기 때문에 감액이 되거나 심지어 못 받는 사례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딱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 기준 정확한 감액 기준과 손익분기점. 둘째, 조기 수령 후 소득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셋째, 지금 바로 확인하셔야 할 체크리스트입니다. 중간에 놓치면 잘못 알게 되어 큰 피해를 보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최신 복지 정보를 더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꼭 참여해 주세요. 일 번 국민연금 조기 수령이 불리하다고 생각한다. 이 번 유리하다고 생각한다. 많은 분들의 의견을 함께 듣고 함께 이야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에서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 가장 무서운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소득 한도 초과로 인한 연금 전액 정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이도 들었고 일도 안 할 건데 조기 수령 받으면 되지 뭐. 그런데 정말 그렇게 될까요? 인생이 내 생각대로만 움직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안타깝게도 조기 수령 신청하신 후에 예상치 못한 일자리 제안이 들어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지인 소개로 관리 일자리가 들어오기도 하고 생각지 못한 곳에서 갑자기 일자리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 건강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때 소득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기 수령으로 받고 계시던 연금이 아예 정지됩니다. 한 푼도 못 받으십니다. 받으려고 신청했는데 일을 시작했다는 이유로 연금이 끊기는 겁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일 세에 조기 수령을 시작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건강도 안 좋고 앞으로 일할 생각도 없으셨기 때문에 조기 수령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가 되던 해 지인 소개로 아파트 관리사무소 일자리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월급이 괜찮았고 일도 그리 힘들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월 소득이 소득 한도를 넘어버렸습니다. 그 순간부터 조기 수령으로 받고 계시던 국민연금이 전액 정지되었습니다. 일은 하고 있는데 연금은 한 푼도 못 받게 된 겁니다. 이분은 결국 일을 그만두셔야 했습니다. 연금을 다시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조기 수령으로 이미 감액된 연금은 평생 그 금액 그대로입니다. 일을 그만두고 연금을 다시 받게 되어도 감액된 금액으로 계속 받으셔야 합니다. 정상 금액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가장 큰 함정입니다. 조기 수령 결정할 때는 나는 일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인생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건강이 생각보다 좋아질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일자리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갑자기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가서 아, 조기 수령 안 할 걸 하고 후회하셔도 이미 늦습니다. 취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기 수령은 단순히 빨리 받느냐, 늦게 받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절대 소득활동 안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조기 수령 후 소득이 생기면 연금은 정지되고 일도 포기해야 합니다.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이런 상황 정말 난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미 정해져 있는 규정이니만큼 우리는 여기서 한탄만 할 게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봐야 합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숫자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조기 수령 감액률, 이게 전부를 결정합니다. 먼저 감액 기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기 수령은 한 개월 빨리 받을 때마다 영 점 오 퍼센트씩 감액됩니다. 한 개월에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일 년, 즉 열두 개월 조기 수령하시면 육 퍼센트 감액됩니다. 그러니 오 년, 즉 예순 개월 조기 수령하시면 삼십 퍼센트 감액됩니다. 이게 최대 감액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감액이 평생 간다는 겁니다. 한 번 삼십 퍼센트 감액된 연금은 평생 삼십 퍼센트 감액된 상태로 받으십니다. 나중에 정상 금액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정상 수령 시 월 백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오 년 조기 수령을 선택하시면 삼십 퍼센트 감액됩니다. 그러면 월 칠십만 원을 받으십니다. 이십 년이면 칠천이백만 원 차이입니다. 이 금액이 평생 유지됩니다. 다음으로 손익분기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익분기점은 통상 팔십 대 초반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조기 수령으로 받은 총액과 정상 수령으로 받았을 총액이 같아지는 시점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 세에 조기 수령을 시작하신 분과 육십오 세에 정상 수령을 시작하신 분이 계십니다. 이 두 분이 받은 총액이 같아지는 시점이 대략 팔십일에서 팔십이 세입니다. 그 전에 돌아가시면 조기 수령이 유리합니다. 그 이후까지 사시면 정상 수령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본인이 몇 살까지 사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건강이 안 좋아서 조기 수령 선택하셨는데 치료 후 건강이 회복되어 구십 세까지 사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건강하셔서 정상 수령 선택하셨는데 예상치 못한 일로 일찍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익분기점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소득한도 기준입니다. 조기 노령연금을 받으시는 동안 소득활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월 소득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연금이 정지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이 금액은 국민연금공단에서 매년 발표합니다. 이 기준은 변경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신청 전에 확인하셔야 합니다. 근로소득과 사업소득 모두 합산됩니다. 일용직으로 일하셔도 합산됩니다. 프리랜서 소득도 합산됩니다. 이 기준을 넘으면 연금이 전액 정지됩니다. 일부만 깎이는 게 아닙니다. 전액 정지입니다. 한 달이라도 기준을 넘으면 그 달 연금은 못 받으십니다. 손익분기점은 팔십 대 초반이지만 본인 수명을 아무도 모릅니다. 소득이 기준을 넘으면 연금은 전액 정지됩니다. 이렇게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단순히 조기 수령이 좋다 안 좋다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건 느끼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내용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잘못 생각하시는 것 중 하나는 조기 수령하면 평생 삼십 퍼센트 덜 받는다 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감액률은 조기 수령 기간에 따라 다릅니다. 일 년만 조기 수령하시면 육 퍼센트 감액입니다. 이 년 조기 수령하시면 십이 퍼센트 감액입니다. 무조건 삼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오 년 전체를 조기 수령했을 때만 삼십 퍼센트 감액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조기 수령은 무조건 삼십 퍼센트 손해라고 생각하십니다. 이 오해 때문에 일, 이 년만 조기 수령해도 괜찮은 상황에서도 아예 포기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기 수령해도 나중에 정상연금으로 바뀐다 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한번 감액되면 평생 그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 세에 조기 수령 시작하셨다면 육십오 세가 되어도 감액된 금액 그대로 받으십니다. 칠십 세가 되어도 팔십 세가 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감액된 금액으로 받으십니다. 정상 금액으로 조정되는 시점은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정상 수령 나이가 되면 자동으로 정상 금액으로 바뀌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조기 수령 중에 소득이 생겨도 계속 받을 수 있다 고 잘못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소득이 기준을 넘으면 연금이 정지됩니다. 일부만 깎이는 게 아닙니다. 전액 정지입니다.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셨는데 소득이 기준을 넘으면 그 달부터 연금이 한 푼도 안 나옵니다. 일을 그만두고 소득이 없어지면 그때부터 다시 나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일해도 연금은 계속 나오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이 착각 때문에 조기 수령 신청하신 후에 일 시작하셨다가 연금 정지되어서 당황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네 번째로, 손익분기점 전에 죽으면 무조건 손해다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손익분기점은 본인이 받는 연금 총액만 계산한 겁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받을 유족연금까지 고려하면 계산이 달라집니다. 유족연금은 본인이 받던 연금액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본인이 조기 수령으로 감액된 연금을 받고 계셨다면 배우자가 받을 유족연금도 감액된 금액 기준입니다. 그래서 본인만 생각하면 손익분기점 전에 돌아가셔도 이득일 수 있지만 배우자까지 생각하면 손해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놓치십니다. 육십삼 세 김종화 씨 얘기를 들어보세요. 김 씨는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당뇨도 있고 혈압도 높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래 못 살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배우자분은 김 씨보다 두 살 어렸고 건강했습니다. 김 씨는 배우자와 깊이 상의하지 않고 조기 수령을 신청했습니다. 어차피 내 연금인데 내가 결정하면 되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오 년 조기 수령이었습니다. 정상 수령 시 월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었는데 삼십 퍼센트 감액되어 월 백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처음 몇 년은 괜찮았습니다. 김 씨는 예상과 달리 건강이 회복됐습니다. 약을 꾸준히 먹고 운동도 하면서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생겼습니다. 칠십이 세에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예상보다 일찍 사망한 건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배우자분이 받게 된 유족연금이었습니다. 유족연금은 고인이 받던 연금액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김 씨가 받고 있던 월 백오만 원이 기준이 된 겁니다. 만약 김 씨가 정상 수령을 했다면 배우자분은 월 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유족연금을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조기 수령으로 감액된 백오만 원이 기준이 됐습니다. 배우자분은 팔십 세가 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김 씨가 사망한 후 지금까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 십 년 동안 배우자분은 계속 감액된 금액 기준으로 유족연금을 받고 계십니다. 매달 수십만 원씩 차이가 납니다. 일 년이면 수백만 원입니다. 십 년이면 수천만 원입니다. 배우자분은 지금도 후회하십니다. 그때 남편이 조기 수령하기 전에 나한테 물어봤더라면. 김 씨는 본인만 생각했습니다. 내가 오래 못 살 것 같으니까 빨리 받자. 그런데 배우자가 받을 유족연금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결정하면 안 됩니다. 조기 수령은 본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배우자가 받을 유족연금까지 평생 감액됩니다. 배우자와 상의 없이 결정하면 가족 전체가 손해를 봅니다. 이건 일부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다음 사례는 훨씬 흔합니다. 부부가 함께 조기 수령을 선택한 경우입니다. 육십오 세 박장태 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박 씨 부부는 둘 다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충분했습니다. 박 씨는 월 백이십만 원, 아내는 월 팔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둘 다 다 건강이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함께 상의했습니다. 우리 둘 다 조기 수령하자. 빨리 받는 게 낫겠다. 부부 모두 오 년 조기 수령을 신청했습니다. 박 씨는 삼십 퍼센트 감액되어 월 팔십사만 원을 받았습니다.
아내는 삼십 퍼센트 감액되어 월 오십육만 원을 받았습니다. 합쳐서 월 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두 명 합치면 괜찮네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초연금이었습니다. 박씨 부부는 재산도 많지 않고 소득도 국민연금밖에 없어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이 감액됩니다. 더 큰 문제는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면 추가로 이십 퍼센트 감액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결국 박씨 부부는 국민연금도 감액받고 기초연금도 감액받는 이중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국민연금은 조기 수령으로 삼십 퍼센트 감액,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수령으로 감액, 거기에 부부 동시 수급으로 추가 이십 퍼센트 감액. 만약 박씨 부부가 정상 수령을 선택했다면 어땠을까요? 육십오 세까지 기다리는 동안은 기초연금을 감액 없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후에는 국민연금을 정상 금액으로 받으면서 기초연금 감액도 지금보다는 덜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조기 수령을 선택한 후였습니다. 박씨 부부는 지금도 후회합니다. 우리가 너무 급하게 결정한 것 같다. 기초연금까지 생각했어야 하는 건데. 두 분은 국민연금만 생각했습니다. 빨리 받으면 빨리 받는 대로 좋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이라는 또 다른 제도가 있다는 걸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이 기초연금에도 영향을 준다는 걸 몰랐던 겁니다. 더 안타까운 건 박씨 부부 중 한 분만 조기 수령하고 한 분은 정상 수령을 선택했다면 상황이 달랐을 거라는 점입니다. 그렇게 했다면 기초연금 부부 동시 수급 감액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분 모두 조기 수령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 부부가 함께 조기 수령하면 기초연금까지 감액됩니다. 국민연금 감액, 기초연금 감액, 부부 동시 수급 감액까지 삼중 손해입니다. 한쪽만 조기 수령, 한쪽은 정상 수령이라는 선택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중 하나만 놓쳐도 조기 수령 결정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내 예상연금액을 정확히 아십니까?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예상연금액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대충 이 정도 받겠지 하고 추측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금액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조기 수령 시 월 감액 금액을 직접 계산해 보셨습니까? 일 년 조기 수령하면 얼마가 깎이는지, 삼 년 조기 수령하면 얼마가 깎이는지, 오 년 조기 수령하면 얼마가 깎이는지 이걸 직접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감으로 대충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손익분기 연령을 직접 계산해 보셨습니까? 조기 수령으로 받은 총액과 정상 수령으로 받을 총액이 언제 같아지는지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본인의 가족력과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판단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향후 소득활동 계획을 점검하셨습니까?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일할 가능성이 전혀 없으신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은 일 안 할 것 같아도 건강이 좋아질 수도 있고 일자리 제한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배우자 예상연금액을 함께 확인하셨습니까? 본인 연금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배우자분도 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지, 얼마나 받으실 수 있는지 함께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셨습니까? 국민연금을 받으시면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 있습니다. 본인이 기초연금 대상인지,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이 얼마나 감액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유족연금 수령 조건을 확인하셨습니까? 본인이 먼저 돌아가시면 배우자분이 유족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은 본인이 받던 연금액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조기 수령으로 감액된 금액이 기준이 되면 배우자분도 평생 감액된 금액으로 받으십니다. 여덟 번째, 배우자와 충분히 상의하셨습니까? 조기 수령은 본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전체의 노후 소득에 영향을 줍니다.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배우자와 충분히 상의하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 국민연금 추납이나 임의계속가입 가능 여부를 확인하셨습니까? 가입기간을 늘리면 연금액이 증가합니다. 조기 수령으로 감액받는 것보다 가입기간을 늘려서 연금액 자체를 올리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열 번째, 신청 시기를 정확히 아십니까? 조기 수령 신청은 언제 해야 하는지, 소급 가능 기간은 얼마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청 시기를 놓치면 받을 수 있던 돈을 못 받게 됩니다. 이 열 가지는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천삼백오십오에 전화하세요. 상담원에게 본인의 예상연금액과 조기 수령 시 감액 금액을 정확히 물어보세요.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이 단계, 배우자와 함께 앉아서 두 사람의 연금을 비교하세요. 본인 연금액, 배우자 연금액, 조기 수령 시 감액 금액, 유족연금 금액까지 함께 정리하세요. 종이에 적어서 눈으로 확인하시면 판단이 훨씬 쉬워집니다. 삼 단계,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확인하세요. 주민센터에 전화하시거나 방문하셔서 본인이 기초연금 대상인지 확인하세요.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이 얼마나 감액되는지도 함께 물어보세요. 사 단계, 향후 오 년간 소득활동 가능성을 점검하세요. 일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조기 수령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건강 상태, 가족 상황, 일자리 가능성을 냉정하게 따져보세요. 오 단계, 최소 세 개월 여유를 두고 결정하세요. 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숫자를 여러 번 확인하시고 배우자와 충분히 상의하신 후에 결정하세요. 그리고 조기 수령을 결정하실 때 함께 확인하셔야 할 제도들이 있습니다. 첫째, 기초연금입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따로 노는 제도가 아닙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이 기초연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둘째, 유족연금입니다. 본인이 먼저 돌아가시면 배우자가 받을 유족연금 금액을 미리 확인하세요. 조기 수령으로 감액된 금액이 기준이 되면 배우자도 평생 그 금액으로 받습니다. 셋째, 건강보험료입니다. 국민연금을 받으시면 건강보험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시는 경우 보험료가 증가할 수 있으니 확인하세요. 넷째, 국민연금 추납제도입니다. 조기 수령으로 감액받는 것보다 추납으로 가입기간을 늘려서 연금액을 올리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보세요. 다섯째, 소득 신고 의무입니다. 조기 수령 후 소득이 생기면 반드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나중에 환수당할 수 있습니다. 준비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 조기 수령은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준비하면 본인에게 유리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조기 수령 감액은 평생 지속되고 취소도 안 됩니다. 둘째, 조기 수령 후 소득이 생기면 연금이 전액 정지됩니다. 셋째, 배우자가 받을 유족연금과 기초연금까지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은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에 전화하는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정확한 예상연금액과 조기 수령 시 감액 금액을 확인하세요. 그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오늘 내용은 한 번으로 끝나는 정보가 아닙니다. 조기 수령뿐만 아니라 모든 연금 관련 결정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만 생각하지 마시고 배우자와 가족 전체를 생각하세요. 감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정확한 숫자를 확인하세요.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시간을 두고 판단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실버꽃길 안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